핫초코 2잔 더 있어요.
저거 아니야, 아까
모르겠구나. 얼마 전에 돌아가신 얼마 전에.
여기로 오세요, 여기로 오세요.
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심을 감사합니다. 나를 다스리는 눌러도 되거든요.
먹어주세요.
여러분 이거 작은 거 책자 한번 듣고 가면 어때요? 시간 되시는 분? 이거는? 나누기 하면 너무 좋아.
분이 준비하신 놀라운 계획을 발견하기 원해요. 그 삶 속에서
예수님은 당신을 위해 죽으셨어요. 예수님만이 유일한 길이에요. 그래서
우리 사람들은 죄를 짓잖아요. 그래갖고 우리가 둘 중에 한 가지 선택을 할 수 있는데요. 하나님은 그래서 우리에게
나는 이제 제